로또패턴 만복입니다. 로또 천이백일 회 수도나할 때 일부고요. 저는 칠 번, 십육 번, 이십육 번, 삼십삼 번이 나올 걸로 봅니다. 음, 지난주에는 음, 수동으로 오천 원, 자동으로 오천 원 됐거든요. 근데 이게 두 개 다 올렸더라고요. 제가 영상에. 제 걸 베꼈으면 만 원이 됐겠네요. 음, 지난주에는 일 번, 이 번, 사 번, 일 번 때 세 개 나왔죠. 그 다음에 십육 번, 이십 번, 이십 번 때 두 개, 삼십이 번, 삼십 번 때, 사십 번 때는 안 나왔고요. 보너스 사십오 번, 보너스로 사십 번 대가 나왔죠. 음, 같은 거 이제 십육 번 나왔고요. 어, 그 다음에 삼십이 번 두 개가 같은 거 나왔죠. 같은 거 옆에 숫자는 안 나왔고, 아, 같은 게 두 개나 나왔어요. 두 개. 음, 그리고 특징이 일 번대가 세 개 나왔다 이 말이죠. 그 로또 일 등은 열두 명, 자동 열 명, 수동 두 명 이렇게 나왔죠. 지지난주에 열일곱 명 나왔는데 그보다 좀 적게 나왔네요. 자, 이제 같은 게 이제 두 개 나왔죠. 여기는 하나 나오고, 그래서 하나 정도는 같은 거 써도 들어올 것 같아요. 지금 거의 하나씩은 나오고 있거든요. 여기는 세 개도 나왔죠. 세 개. 여기는 두 개, 한 개, 여기는 두 개, 한 개, 세 개, 한 개, 한 개. 좀 이제 한두 개씩은 같은 게 나오고 있어요. 한두 개씩. 음, 거기 특징이 이제 일 번대 세 개, 삼십 번대 세 개, 이십 번대 세 개, 어, 일 번대 세 개. 그래서 지금 세 개씩 계속 나오고 있어요. 그죠? 한 달 동안, 사 주 동안. 이렇게 세 개씩 안 썼으면 일 등이 안 나오겠죠. 그죠? 이번 주에도 세 개가 나올 것인가. 뭐 나올 수도 있겠죠. 근데 특징이 요즘 이제 세 개가 많이 나오고 있어요. 십칠 주 중에 아홉 번이 세 개씩 나왔거든요. 특히 삼십 번대가 제일 많았어요. 삼십 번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. 이십 번대 두 번, 일 번대 두 번. 십 번대만 한 번, 이게 한 번 나왔죠. 십 번대. 그렇지만 이제, 이제 요런 게 특징이 있어요. 삼십 번대 다음에 한 번, 두 번, 세 번째 또 나왔어요. 한 번, 두 번, 세 번째 또 세 번째, 세네 개 또 나왔고, 삼십 번대가 세 개가 또 한 번, 두 번, 세 번, 또 세 번, 삼십 번대가 나왔어요. 세 개가. 그러니까 이번에 한 번, 두 번, 세 번.
나올 수가 있죠. 삼십 번대. 그리고 지난주에 한 번 하나 나왔어요. 삼십이라는 게. 음, 그 삼십 번대라는 게 요게 이제 안 나오면 여기 안 나왔죠? 근데 이거 세 개가 나왔어요. 그 다음에 두 개 나오고. 그러니까 이제 안 나오면 오히려 나올 가능성이 있는 거예요. 꼭 그런 건 아닌데 그랬다는 거죠. 여기다 없는데 삼십 번대가 여기 세 개 나왔죠. 그 다음에 없고, 보너스 물론 하나 있지만, 아, 그래서 삼십 번대 세 개, 두세 개는 유력하지 않을까. 삼십 번대 세 개, 그 다음에 이제 십 번대, 그죠? 십 번대 하나 나왔잖아요. 아니, 두 개네요. 십 번대, 그 다음에 아, 일 번대는 이제 제외해야겠죠. 조금만 나오겠죠. 세 개 나왔으니까. 그 다음 삼십 번대, 십 번대, 이십 번대 이렇게 많이 보면 좋을 것 같아요. 순서대로. 음, 그냥 아무튼 요 세 개짜리가 많이 나오니까 어, 잘 조합을 해야 할 것 같아요. 그럼 이제 일 번대가 나왔잖아요. 그죠? 일 번, 일 번. 일 번 나오고 십 번이 나왔죠. 그죠? 큰 숫자가 나왔죠. 일 번 나오고 이십육, 큰 숫자가 나왔어요. 이번에도 그럴 것인가? 일 번 다음에 에, 무엇이 나올 것인가 한번 볼게요. 일 번 다음에 최근에는 이십육 번이 나왔어요. 그 다음에 십 번도 나왔고 사 번도 나오고 팔 번도 나오고. 그래서 사 번 빼고는 이제 큰 숫자죠. 그래서 저도 이제 육 번, 칠 번, 팔 번, 구 번, 십 번이 첫 번째 나오지 않을까, 음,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. 사 번도 나올 수 있겠죠. 나왔었으니까. 음. 지난주에 수동으로 이 번, 이십 번, 삼십이 번. 그래서 오천 원이 됐고요. 그리고 이제 대전복합터미널 이마트 입구 있는데 사람들 많이 사니까 여기서 자동으로 산 게 또 오천 원 됐거든요. 일 번, 십육 번, 이십 번. 그래서 오천 원. 물론 이제 조금 미흡하긴 하지만, 음, 아무튼 여기서 이제 잘 나오거든요. 더 잘 나올 거라 보고, 아무튼 제 거 베꼈으면 만 원은 됐겠네요. 음, 아, 로또 패턴을 분석해서 아까 분석했죠? 세 개씩 나온다는 거. 정답 확률을 높이려고 하는 거죠. 하지만 예상번호 선택 여부는 영상 보시는 본인들이 선택하고 책임을 진다는 거죠. 예상번호 많으니까. 그죠?
또 이제 구독, 좋아요는 무료입니다. 처음 들어오신 분은 공짜니까 기분 좋을 때 물론 자꾸 바뀌어서 이렇게 만 원이 됐다는 거 그러면 구독 한번 눌러주면 되겠죠? 저한테 돈을 주는 건 아니잖아요. 그죠? 돈은 구독을 누르면 저희한테 도움이 되거든요. 그러니까 꼭 기분 좋을 때 구독 한번 눌러주세요. 처음 들어오신 분. 자, 이제 제가 그랬죠? 큰 숫자 위주로 한다겠죠? 육 번, 칠 번. 첫 번째 숫자는 육 번, 칠 번을 잡았어요. 음, 그리고 삼십 번 때 세 개. 삼십삼, 삼십구, 사십, 삼십이, 삼십사, 삼십칠. 이렇게 이제 삼십 번 때 세 개를 일단 잡았어요. 그러니까 같은 거 하나씩. 여기 이제 볼게요. 세 번씩은 나올 수 있거든요. 여기 삼십, 삼십, 삼십 세 번 나왔잖아요. 그죠? 음, 여기 십오, 십오, 십오 세 번 나왔죠. 그죠? 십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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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, 구, 구 세 번씩. 그죠? 네 번 안 나왔지만 세 번 나올 수 있어요. 그래서 십육, 십육, 십육 또 나올 수 있죠. 삼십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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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십이 또 나올 수 있죠. 그래서 한 번씩 써봤어요. 이렇게 하나씩은 나올 수 있거든요. 하나씩. 그래서 십육, 삼십이. 아, 이렇게 넣고요. 그러면 칠, 그 다음에 일 번 때 칠, 그 다음에 십육, 십육, 십육 같은 거죠. 그죠? 십육. 음, 그 다음에 이십육. 이십육은 여기 육 끝으로 맞췄어요. 육, 이십육. 이십육도 많이 나왔죠. 여기 이십육. 여기도 있고 이십육. 끝수가 이제 이십오였잖아요. 그죠? 여기 다음 숫자 이십육. 그 다음에 삼십삼, 삼십구, 사십. 삼십이 다음 숫자 삼십삼. 삼십이가 나올 수도 있지만 삼십삼, 삼십구, 사십. 삼십구, 사십. 그 다음에 육, 십구. 음, 십구는 이제 여기 육을, 십을 빼면 육이죠. 육. 십구는 이십 앞에 숫자 십구. 그러면 삼십이는 같은 숫자. 그 다음에 삼십사, 삼십칠. 삼십사, 삼십칠도 많이 보였던 숫자죠. 삼십칠, 삼십칠, 삼십이, 삼십사, 삼십칠, 사십이. 이 끝수죠. 그죠? 그렇지만 어, 사십오 다음에 에, 요거 다음 숫자 사십이. 음, 사십오 다음에 사십삼도 나오고 사십오도 나오고 뭐 사십이도 나오고 사십일도 나오고. 그렇지만 여기 이제 사십일이 있으니까 사십이를 쓴 거죠. 사십이. 뭐 다른 숫자가를 이제 쓸 수도 있겠죠. 로또 일 등, 이 등, 삼 등 당첨을 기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